좋은 목요일 아침입니다. 다함께 찬송가 삼백 장 찬양하십시다. 찬송가 삼백 장입니다. 내 맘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캄캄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며 내 짐을 지시네. 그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은혜가 족하네. 희망이 사라지고 친구 날 버릴 때 주 내게 속삭이며 새 희망 주시네. 싸움이 맹렬하여 두려워 떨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신 주 음성 들리네. 그은혜가 내게 속하네. 그은혜가 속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은혜가 속하네. 번민이 가득 차고 눈물이 흐를 때 주 나의 곁에 오사 위로해 주시네. 환난이 닥쳐와도 가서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의 능력이 보 원수를 이기네. 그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은혜가 족하네. 아멘. 오늘 말씀은 스바냐 삼 장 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입니다. 그때 내가 여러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여 그들이 다 여호와 이름을 부르며 한 가지로 나를 섬기게 하리니 내게 구하는 백성들 곧 내가 흩은 자의 딸이 구스강 건너편에서부터 예물을 가지고 와서 내게 바칠지라. 그날에 내가 내게 범죄한 모든 행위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것은 그때 내가 네 가운데서 교만하여 자랑하는 자들을 제거하여 내가 나의 성산에서 다시는 교만하지 않게 할 것임이라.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내 가운데 남겨두리니 그들이 여호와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입에 거짓된 혀가 없으며 먹고 누울지라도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가 네 형벌을 제거하였고 네 원수를 쫓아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내가 절개로 말미암아 근심하는 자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내게 속한 자라. 그들에게 지워진 짐이 치욕이 되었느니라. 그때 내가 너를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벌하고 저는 자를 구원하며 쫓아낸 자를 모으며 온 세상에서 수욕받는 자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 내가 그때 너희를 이끌고 그때 너희를 모을지라. 내가 너희 목전에서 너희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너희에게 천하 만민 가운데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오늘 십일월 마지막 날입니다. 이제 내일 십이월 첫째 날 또 월삭 새벽 기도회가 있는 날인데요. 오늘 또 유독 많이 춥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하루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고 우리 삶의 자리에 주님으로 말미암아 심령의 기쁨의 은혜가 넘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할 때 좋으신 하나님이라는 고백을 합니다. 또한 그러한 찬양도 있죠. 여러분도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와 하나님에 대한 고백을 할 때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참 좋으신 분이시다. 선하신 분이시다. 내 인생에 있어서 유익한 것을 주시는 분이시다. 그런 고백을 하십니까? 아니면 우리 하나님은 참 무서운 분이시다. 내가 잘못을 조금만 해도 하나님 앞에서 내가 두려워하고 또 그 잘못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물으시는 그런 엄위의 하나님으로만 생각하십니까? 사실 이 두 가지가 함께 하나님의 성품 가운데 공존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최고의 그리고 마지막 선물은 좋으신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심판의 메시지를 계속해서 전하시는데 하나님의 마음은 이스라엘 민족 열방을 심판하고 결단내기 위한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본심은 하나님 앞에 남은 자들, 하나님께서 구별하여 택한 자들이 하나님의 은혜 아래 아름답게 살아가기를 원하는 그것이 하나님의 진심이요 본심입니다. 여러분, 그러할 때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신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서 과정에서 때로 우리가 이해할 수도 없고 때로 힘들고 어렵지만 결국 우리 인생을 가장 최선의 길로 때로 최고의 길로 인도하시는 좋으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믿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그 말씀에 순종하며 갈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여러 심판의 무서운 메시지들을 계속해서 선포하셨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것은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오늘 큐티의 제목을 보시면 구원을 베푸시는 전능자, 영광스러운 회복의 언약. 여기서 중요한 단어 가운데 하나는 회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 그들이 앞으로 어떻게 될까 참 낙담하고 실망할 때 하나님은 심판의 준엄한 메시지, 그들이 과거에 그들의 행한 일로 말미암아 준엄한 심판을 받게 되지만 결국 하나님은 남은 자들을 통해 하나님 앞에 구별된 자들을 통해 해를 새롭게 회복시키시고 더 크신 은혜를 그들에게 부어주시겠다 말씀하시는 회복과 그리고 주님 앞에 주시는 축복의 말씀으로 오늘 스바냐 말씀을 마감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말씀을 통해 확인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만한 아름다운 그릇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 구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그때에 내가 여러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여 그들이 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한 가지로 나를 섬기게 하리니. 여러분, 입술을 깨끗하게 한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입니다. 입으로만 립 서비스를 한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닙니다. 입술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아름다운 말의 고백이 삶의 실제적인 삶의 행동과 실천과 적용으로 드러나는 삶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사람의 앞에서 말을 번드러하게 잘하지만 행동은 정반대로 하는 사람을 보면 그 사람의 말을 신뢰하지 않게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입술을 깨끗하게 한다라고 하는 것은 단지 말로만 그 삶을 정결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전체 삶이 하나님 앞에 정결한 그런 삶을 찾으시고 부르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 십삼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이스라엘의 남은 자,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것은 결국 남은 자입니다. 하나님 앞에 구별된 자입니다. 하나님 앞에 의의 길을 걸어가도록 계속해서 몸부림치는 자입니다. 이러한 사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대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악을 행하지 아니합니다. 거짓을 말하지 아니합니다. 입에 거짓된 혀가 없으며 먹고 누울지라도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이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이러한 믿음의 길을 가기를 하나님이 간절히 기대하고 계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습을 한번 정직하게 들여다보십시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보실 때 하나님은 어떤 마음으로 우리를 보실까? 하나님은 내 삶의 전반을 보실 때 하나님은 내 삶의 전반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실까? 내가 하나님 앞에서 드리는 삶의 예배, 입술의 고백이 하나님 앞에서 정말 인정받는, 하나님 앞에서 기뻐 받으실 만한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이러한 고백을 하며 또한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의 결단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구별된 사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겸손하게 순종하여 가는 사람, 그 사람에게 주시는 놀라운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입니다. 오늘 요절 말씀이기도 하고요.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이 가사를, 이 말씀을 가사로 만든 찬양도 있지 않습니까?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여러분, 우리가 인생 가운데 하나님 앞에 받는 최고의 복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대림절이 되면 임마누엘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을 묵상하게 될 터인데, 하나님 앞에 받는 최고의 복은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그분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면 그 분 한 분 자체로 말미암아 우리 삶에 우리가 기대하고 바라는 그 모든 것을 포함하는 능력이 우리 삶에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함께 하실 때 우리를 책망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나무라기 위함이 아닙니다. 우리를 주눅들게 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십니다. 우리 삶을 회복시키시고 우리 삶에 깨어진 부분을 다시 싸매어 주시고 상처난 부분을 어루만져 주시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주시는 놀라운 은혜 회복의 자리로 나갈 수 있도록 우리를 계속해서 인도하시고 다독이시고 사랑으로 보듬어 주시는 분, 바로 그분이 우리의 가운데 계시는 전능하신 구원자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전능자, 구원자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함께 동행하신다. 이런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삶이 얼마나 든든하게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분이 우리를 향해서 이런 고백을 하십니다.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그런 고백을 해보게 됩니다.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한다. 하나님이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사람, 하나님이 구별된 사람을 보면서 기쁨을 이기지 못해서 하나님이 때로 마음이 상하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고 슬퍼하기도 하시지만 그 하나님 앞에서 정말 기뻐 받을 만한 거룩한 자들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이 흐뭇해지고 하나님이 정말 감동하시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면 얼마나 복된 인생이겠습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의 인생을 보시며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여러분들이 느끼시고 또한 그런 삶을 살아가고자 여러분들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계십니까? 또한 잠잠히 사랑하신다. 여러분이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참 얼마나 우리 삶의 은혜인지요. 어제 수요 예배 때 이용아 집사님이 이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조찬미 씨가 부른 그 찬양을 함께 나누었는데요. 사랑은 기다리는 것 또는 사랑은 기다려주는 것, 사랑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새롭게 하는 놀라운 원동력의 회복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그 사랑이 우리로 하여금 새로운 힘을 얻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관계 속에서도 관계 회복은 사랑에서부터 비롯됩니다. <clears throat> 사랑이 있기 때문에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 입으로 하는 사랑, 근성으로 하는 사랑, 이중적인 사랑, 그런 사랑에는 거짓된 사랑, 힘이 없는 사랑이지만 진실한 사랑, 중심의 사랑, 온전한 사랑은 모든 것을 새롭게 하는 능력이 있게 됩니다. 그 하나님 우리를 잠잠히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우리들을 사랑할 때 거기에는 다 저마다의 이유가 있습니다. 심지어는 부모가 자녀를 사랑한다고 하는 그 사랑, 세상에서 가장 숭고한 사랑이라고 하지만 그 사랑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은 한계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은 사람이 사랑하는 것과 다릅니다. 사람은 때로 사랑하다가 포기하기도 하고 그리고 중단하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중단함이 없습니다. 포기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끝까지 늘 동일하게 지속되십니다. 바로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실 때 우리 삶이 어떤 가운데서도 새로운 힘을 얻게 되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여러분 삶의 자리에 때로는 마음의 힘듦이 있을 때, 때로는 마음의 답답함이 있을 때 꼭 기억하셔야 될 것은 여러분을 잠잠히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또한 여러분에게 사랑의 손길로 늘 다가오시는 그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손을 잡을 수 없어서 지쳐있을 때 하나님이 먼저 우리의 손을 잡으시고 일으키시고 사랑을 베푸시는 그 놀라운 은혜의 사랑의 주님을 경험하는 귀한 하루하루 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십일월을 마감하면서 특별히 여러분이 한 해 동안 하나님 앞에 받은 사랑을 기억해 보십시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베푸신 놀라운 구원의 손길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추수감사주일을 보내며 우리가 감사의 고백들을 하는 그런 시간들을 보내지 않았습니까? 또한 이 달의 마지막 날을 보내며 하나님 앞에 받았던 사랑, 하나님께서 부어주셨던 그 은혜, 이러한 것들을 확인하며 이것이 현재까지만 지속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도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영원히 지속되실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여 오늘도 믿음 안에서 힘 있는 삶을 살아가는 귀한 한 분 한 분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내일은 십이월 월삭 새벽기도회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 가까이 계신 분들 또 함께 나오셔서 마지막 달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하고 또 새로운 주님 앞에 우리 주실 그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 힘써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의 주님, 하나님은 결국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들, 하나님의 구별하신 자들을 택하셔서 그들에게 좋은 것을 허락하여 주시며 사랑의 손길을 내어주시며 그리고 구원하시는 전능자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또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clears throat> 하나님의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는 그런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주은혜교회 성도들 한 분 한 분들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은혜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정말 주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며 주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며 정말 주님의 마음을 흐뭇하게 해드리는 데 쓰임받는 아름다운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십일월 마지막 날입니다. 지나간 시간 하나님 앞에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새로운 믿음의 결단을 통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좋은 생각들, 좋은 믿음의 결단들이 더욱더 많이 우리 삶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주님, 우리 주은의 교회를 축복하여 주셔서 우리 주은의 교회 공동체를 통해 우리 온 사랑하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고 이 공동체를 통해 삶의 힘을 얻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께서 새롭게 인생의 길을 열어주시는 축복의 삶이 이 공동체를 통해 온전히 경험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 우리 구역에서 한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며 계속해서 사랑으로 섬기며 케어하며 초청할 때 하나님께서 그 한 영혼 영혼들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고 또한 주님께서 택하시고 주님께서 불러주실 귀한 한 분 한 분들이 이 공동체 안에 믿음의 뿌리를 내려 함께 손을 잡고 믿음의 선한 길을 걸어가는 축복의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늘 하루 삶 주님께서 우리 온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을 은혜 가운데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기를 우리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